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입니다. 잠언 팔 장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잠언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오늘 우리가 새벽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 잠언 팔 장을 읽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은 아기 예수로 태어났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거기에 이렇게 막혀 있을 때가 있어요. 예수님은 창조 전에 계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은 처음에 창조할 때 조화의 시작 때부터 거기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 잠언을 통하여 이것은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이 잠언의 나, 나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 잠언을 쓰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네. 삼위일체 그분이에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태초에 이미 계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십삼 절에 말합니다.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지금 이 잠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분은 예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잠언 팔 장에 내가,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에도 나를, 나를 가르쳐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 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태초에 이미 계셨던 그분이에요. 태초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잠언을 통하여 예수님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잠언의 말씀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지금 잠언에 내가라고 말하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삼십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 즐거워하였으며. 주님은 지금 창조 때에 자신이 어땠는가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팔 장에 내가 창조 때부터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그 곁에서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태초에 주님이 천지를 창조했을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같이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신약 성경에 이렇게 계속 말합니다. 어디냐면은 요한복음을 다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십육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 보려고 해요. 요한복음 구 장 오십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지나가시니라. 예, 지금 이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예, 오늘 새벽에 우리는 잠언에 있는 말씀을 먼저 보았어요. 잠언을 쓰시, 쓰시면서 내가 창조자로서 그때 이, 이, 있었느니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들이 많은 인본주의 신학이 신학교로부터 얼마나 많이 무너져 있는지 몰라요. 이 지금 예수님을 돌려치려고 했던 유대인들처럼 인간적인 신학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 오늘 새벽에 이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태어나시기 전에 그 이전에 이미 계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도 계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의 때를 그의 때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때를 때에 볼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언젠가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구나. 그것이 계시되었어요, 아브라함에게. 그렇지만은 이 요한복음 팔 장을 쓰고 말하고 있을 때는 그들은 이, 이 예수님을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그때 예수님은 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여기에요. 내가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분, 내가 있느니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예수님은 만군의 여호와, 그분 자신이기도 합니다. 예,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우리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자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빛, 빛이신 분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말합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빛이다 라고 말하신 분입니다. 이 빛은 태초에 그 빛이세요. 태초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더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거되어 있잖아요. 요한복음에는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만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시니 계시돼 있어요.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공관, 관점이 똑같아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요한복음은 관점이 달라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 자신이세요. 주님 말합니다. 내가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있느니라. 있었다고 안 그러고요. 내가 있느니라. 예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입니다. 우리에게는 장차 오실 분이지만 그분 자신은 이제도 있었던 분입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에게 주님이 나타났습니다. 내가 이제 있다. 밧모섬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나는 전에 있었다. 그리고 장차 올 자다 라고 말합니다. 어, 재림이 다가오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재림의 징조들이 이제는 성경으로 묵상하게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실 자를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눈 것은 주님이 다시 오실 분이시지만 그분은 늘 먼저 전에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한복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일 장 일 절을 잠언을 보기 전에 이제 읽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 말씀, 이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셨어요. 그래서 삼 절에 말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잠언 팔 장이었죠. 잠언을 다시 보겠습니다. 잠언 팔 장 우리 이십이 절부터 이 요한복음을 말한 그, 그를 다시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이 나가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잠언에서 말하는 이 잠언을 쓰게 하시는 그분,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나를 가지셨으며, 계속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찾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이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지금 잠언에 기록된 나, 이 잠언을 쓰고 계신 분, 그분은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겨울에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인자이시자 이 땅에 계셨을 때는 우리가 그분을 눈으로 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계셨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있었죠. 그것이 은혜였었죠. 근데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기록된 것은 그분이 하나님 자신이셨다는 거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죠. 임마누엘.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누가요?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때문에 죽으려고 오셨습니다. 그분은 죽어야 됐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이 육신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그분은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때만이 아니라 태초에 이미 그분이 계셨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에 한 구절을 더 보겠습니다. 미가서입니다. 미가서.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예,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내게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예, 베들레헴에 태어난 그분은요, 태초에 이미 있었어요. 이것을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말합니다. 그는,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어요. 그분이 태어날 것은 천지를 창조할 때 이미 만세전에 예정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태초에 만세전에 예정됐던 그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시기 직전에 인본주의가 온 땅에 퍼져 있어요. 그것은 그 미혹의 때인 줄 알지만 진리의 말씀으로 그분은 임마누엘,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계셨던 분, 천지 창조에 함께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예수님이 현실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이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전능자, Almighty God, 엘샤다이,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말씀하신 분, 스스로 있는 자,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내가 항상 있느니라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님, 이 새벽에 저희가 기도할 때 성령이여 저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라에 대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대하여 기도를 이끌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교회에 대하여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에 주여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